안녕하세요. 쓰리디 아티스트 잴로입니다. 현재 프리랜서 겸 쓰리디 애니메이션과 라이팅 관련 영상을 제작하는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 이번 클래스에선 세 편의 쓰리디 애니메이션을 제작하며 총 여덟 가지 라이팅 연출법을 통해 캐릭터의 감정과 스토리를 몰입감 있게 전달하는 법을 배워봅니다. 언제 어디서나 다양하게 적용할 수 있는 마법 같은 라이팅 스킬을 만나보세요. 오직 블렌더 툴 하나만으로도 고퀄리티 쓰리디 애니메이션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. 장면과 분위기 표현을 극대화하는 보조 촬영 기법과 라이팅 연출법, 스토리보드 구성, 쉐딩과 compositing 등 애니메이션 제작에 필요한 모든 테크닉까지 총 육십 회차 커리큘럼으로 마스터해봅니다. 각기 다른 매력을 지닌 캐릭터를 제작해보며 블렌더를 활용한 연출폭을 무한히 확장시켜봅니다. 어디에서도 공개하지 않았던 저만의 매력도 극대화시키는 블렌더 연출 스킬, 이번 클래스에서 모두 만나보세요.